트럼프가 그 얘기를 딱 하고 나가지고 바로 얼마 안 돼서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은 되게 재밌는 게, 재밌다기보다는 진짜 이런 거는 진짜 배워야 되는 게, 지금 이제 뉴스를 실시간으로 쭉 보면은 뭐를 하냐면 그 각 주별로, 특히 이제 지금은 그 주가 정해졌잖아요. 뭐 네바다, 아리조나, 그다음에 위스콘신, 미시건, 그리고 필라델피아, 아 그러니까 펜실베니아, 필라델피아가 아니라 펜실베니아, 그 다음에 조지아, 예, 이렇게 5개 주가가 지금 이제 그 소위 말하는 경합주기 때문에 거기를 이제 돌면서 Q&A를 하는 거예요. 이것도 디베이트예요. 그러니까 기자가 질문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답을 해주고 질문을 하고 답을 해주고. 근데 이것도 재밌는 게 한국이랑은 완전히 달라요. 예, 한국은 정해진 질문만 하고 질문도 제대로 못하고, 그리고 사실은 질문이 아니지. 질문이 어떤 식으로 하면, 야, 너 그거 잘못된 거잖아. 잘못된 거 아니야? 그거 해명해봐. 한국은 그런 식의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답이 정해져 있어. 너는 잘못했어. 이 자식 잘못했나 잘못하지 않았나 확인해봐야지. 이런 식의 질문이라기보다는 꼰대짓이죠. 꼰대짓. 근데 미국은 안 그래요. 미국은 진짜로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지금 이 대선을 쭉 보면서 제가 새롭게 배운 게, 뭐 제가 뭐 딴 거를 보고 한 게 아니라 그 이제 제가 궁금해, 소위 말해서 제가 궁금해하는 그런 질문들을 하고 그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한 거예요. 예, 답을 한 거고, 거기서 이제 한국에서 주장하는, 한국 그 언론에서 주장하는 그런 선거 부정에 대한 내용들도 나왔어요. 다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 대답을 하고 그 대답이 예, 논리적으로 맞아요. 논리적으로 맞기 때문에 사람들이 인정을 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 우편 선거제도, 사전 우편 선거제도가 트럼프는 계속 지금 뭐 위험하고 그게 뭐 부정의 여지가 많다는 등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내가 나중에 조금 이따가 이제 또 다룰게요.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그렇게 이제 그런 얘기를 할 때 그 선거의 어떤 투명성, integrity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거를 이제 트럼프가 기본적으로 건드린 건 뭐냐면, 야, 미국 시스템이 문제야. 문제일 수 있어. 너네가, 내가 이거 하는 거는 미국 시스템이 문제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그 voting counting을 멈춰야 돼. 지금 이딴 식으로 얘기를 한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의 뭐하고 비슷하냐면, 우리나라 왜 그 일제의 얘기, 뭐 그 할머니 얘기하면 좌우 안 가리고 일본 까잖아요. 대부분. 요즘은 좀 바뀌긴 했지만.
그런 게 있어요. 미국이 예, 그게 다민족 국가긴 하지만 American citizen에 대한 어떤 프라이드가 있거든요. 예, 그게 있는 나라기 때문에 그걸 건드려 버린 거야. 그걸 건드려서 어떤 면에선 1차적인 패착이 언론 플레이에 있어서의 1차적인 패착은 거기에 있지 않나. 예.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뭐 알아서 판단하십시오.